무에타이 국가대표 출신 유에프씨 파이터 스팅 최승우 선수를 삼십육 초 만에 제압하고 티에프씨 페더급 챔피언으로 등극한 김재웅 선수를 아시나요? 이후 정한구, 김명구 선수를 꺾어내며 대한민국 페더급 선수 중 최강자로 꼽히던 그는 그 실력과 흥행성을 인정받아 원챔피언십과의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강자 마츠시마 코요미에게 일격을 맞은 그는 상위권으로 가기 위한 너무나 중요한 길목에서 다시 한번 한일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오늘은 관중뿐만 아니라 프로 선수들까지 경기력으로 매료시켜버린다는 투신 김재웅 선수와 삼십오 전의 베테랑 야마다 테츠야의 시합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티셔츠 백 장 나눔 이벤트를 지난 이 주 동안 진행했는데 무려 삼만 분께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희 예상을 뛰어넘는 너무나도 뜨겁고 많은 관심과 사랑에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께는 이번 주부터 배송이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저희 채드 티셔츠의 정식 발매는 바로 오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께서 좀 부담 없이 이 티셔츠를 입으실 수 있도록 가격은 최대한 합리적으로 책정했는데요. 너무 편하고 좋아요. 과거에 또 월드 클래스 킥복서 이성현 선수, 그리고 스턴건 김동현 선수의 제자로 유명한 고석현 선수를 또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 스폰하지 않았습니까? 채드 판매 수익금으로 또 이런 재미있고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채드라는 단어에 상남자 그리고 alpha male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브랜드 이미지와 굉장히 잘 맞는 상남자 두 분이 또 모델로 참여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헤비급 복싱 국가대표이자 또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인 헝크 김영규 선수와 맨주먹 파이터이자 또 프로 엠엠에이 선수로 활동 중인 무패의 고등학생 파이터 한마바퀴 조규준 선수가 또 모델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채드 티셔츠 시리즈는 한정된 수량만 제작했으니 이를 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채드 티셔츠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진짜 다시 한번 너무나도 뜨거운 관심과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영상 이어서 바로 보시죠. 투신이라는 별명답게 타고난 하드 펀처로서 열세 번의 승리 중 아홉 번을 케이오로 장식한 김재웅 선수. 보통 스트레이트라고 하면 최두호 선수를 떠올리지만 김재웅 선수 역시 그에 못지않은 스트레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두호 선수의 경우 허리와 어깨를 넣어 가드 안을 날카롭게 파고드는 복싱 스타일의 스트레이트를 구사하는 반면 김재웅 선수는 사뭇 다른 색깔을 띠고 있는데요. 펀치거리 밖에서 반박자 빠르게 치고 들어가 순식간에 찔러넣는 그는 주먹을 내기 전에 뒷발로 사각을 잡는 풋워크가 일품이며 앞발을 디뎠다 빼면서 상대로 하여금 거리가 멀다고 느끼게 만든 다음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사선에서 날아드는 스트레이트로 여러 차례 승부를 결정지은 바 있습니다.
즉, 단순히 화력에 의존하는 slugger 스타일이 아닌 펀치를 맞추기 위한 판짜기 능력을 확실하게 갖춘 김재웅 선수. 그는 원챔피언십 데뷔전에서 body shot에 이은 flying knee kick으로 화끈한 승리를 따내지만 얼마 전 Road to 유에프씨에 진출한 마츠시마 코요미에게 상당히 아쉬운 패배를 맞이합니다. 그동안 약점으로 지목되던 grappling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이었는데요. 상위권으로 가기 위해서는 grappling 보완이 절실한 이때 그는 야마다 테츠야를 상대로 검증 매치에 나섭니다. 열일곱 살 때부터 프로 활동을 시작하여 김재웅 선수보다 이미 두 배 이상의 경기를 치른 야마다 테츠야. 일본 선수 특유의 끈적끈적한 grappling과 무에타이 스타일의 타격으로 높은 피니시율을 자랑하는 그는 사우스포에다 백팔십 센티미터의 장신으로 까다로운 타입의 선수입니다. 원챔피언십에서만 삼 승 삼 패를 기록한 야마다는 일정 수준 이상을 넘어가지 못하는 것이 언제나 뼈아픈 약점이었는데요. 앞으로의 생존 여부가 달린 중요한 길목에서 대한민국의 김재웅 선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럼 두 선수의 경기를 바로 보시겠습니다. 왼쪽 어깨에 머리를 붙여 뒷손 압박을 걸어주면서도 적절한 무게 배분으로 빠질 태세를 갖추는 김재웅. 중심을 까는 작은 모션에도 백 스텝으로 반응합니다. 뒷발로 밀어냄과 동시에 사각을 먹고 반박자 빠르게 찔러넣는 김재웅. 기다렸다는 듯이 태클로 대응하는 야마다. 김재웅의 전매 특허 공격에 대해 대비를 마친 모습입니다. underhook을 빼앗기고도 태클 방어가 좋은 김재웅. overhook을 깊게 넣어 팔꿈치를 들어주고 반대팔은 내려주는 정석적인 방어입니다. 이렇게 되면 힘을 쓰기 쉽지 않지만 한 번 잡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야마다. 일본 선수 특유의 끈적한 grappling에도 대응이 나쁘지 않은 김재웅입니다. 흐름이 넘어갈 수 있는 위기에서도 별다른 손해 없이 빠져나오는 김재웅. 똑같은 풋워크에서 안면이 아닌 바디로 속여주고 이어지는 클린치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화력에도 주눅들지 않는 야마다. 기습적인 밭다리 시도. 그러나 underhook을 잡지 못한다면 통하기가 어렵죠. 약점으로 지목되는 grappling에서 조금도 밀리지 않는 김재웅. 뒤로 파고드는 야마다에게 spinning back fist를 선사해줍니다. 전혀 예상할 수 없는 공격에도 끝까지 따라붙는 야마다. 덧걸이가 실패하면서 pounding 한 방을 허용하고 그라운드 공방 역시 뜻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Butterfly guard로 밀어내려는 조짐이 보이자 발목 컨트롤 해주며 다시 시작하는 김재웅. 골반 압박으로 하체를 저지하고 강력한 hammering이 여러 차례 적중합니다. 그라운드에서 변수를 만들고 싶은 야마다이지만 오히려 손해만 쌓여가는 상황이죠. 타격에서는 더욱 승산이 없는 야마다. 어떻게든 takedown을 성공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으로 보입니다. 백을 타려는 의도를 알아차리고 똑같이 돌아주는 김재웅. Underhook을 파내면서 타격전으로 이어지지만 이 와중에도 팔을 캐치하는 야마다입니다. 기무라 시도에 이은 sweep으로 드디어 기회를 얻어내는 야마다. 집요하게 그립을 유지하며 동시에 armbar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머리를 제압하지 못하면서 다시 밑으로 깔려버리는 야마다. 이마 쪽의 출혈은 갈수록 심해지고 그만큼 체력 소진 또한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러자 의도했는지 모르겠지만 부상 부위를 가격하는 김재웅, 각을 끝까지 선점하는 뛰어난 풋워크, 연계되는 라이트까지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뒷발을 바깥으로 옮겨 밸런스를 잡기보다 엇박으로 치고 들어가는 김재웅, 스트레이트 이후에 오른발로 스탠스를 잡아주면서 상대를 케이지에 묶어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단순히 펀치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화력을 살리기 위한 풋워크와 박자를 쪼개는 디테일, 반격에 대한 대비까지 기술적으로 높은 수준을 보여주는 김재웅. 그럼에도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표정이지만 전방위에서 압도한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펀치 압박 대신 발차기로 몰아넣는 김재웅, 과감하게 먼저 치고 들어가는 야마다. 덧걸이가 실패하지만 이 틈에 케이지로 붙잡아둡니다. 겨드랑이 싸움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김재웅, 갑작스러운 트라이앵글 시도까지 이번에는 그라운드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타이밍은 캐치하지만 뒷다리가 따라가지 못하는 야마다. 클린치 공방에서도 소득을 거두지 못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유효타가 적중합니다. 그나마 무조건적인 태클 반응으로 펀치거리를 봉쇄하고 있는데요. 그립을 잡지 못한 상황에서 무리한 takedown 시도가 자꾸만 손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라운드에서 별다른 위협이 없는 것을 간파하자 자신감이 솟아나는 김재웅. 클린 히트에도 표정 변화가 없는 야마다. 투지만큼은 아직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압박 시작하는 김재웅. 인사이드 로우 킥의 카운터로 응수하고 뒷손을 내는 순간 태클이 오는 것을 확실하게 간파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비해 스트레이트 적중 확률이 떨어지는 김재웅, 다소 무리한 guillotine 시도까지 야마다에게는 체력 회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페인트 없이 진짜 공격을 내기 때문에 자꾸만 타이밍이 읽히는 것인데요. 대신 즉각적인 sprawl 반응으로 태클을 사전에 봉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단 하나의 takedown도 성공하지 못한 야마다. 이처럼 끈질기게 따라붙는 grappling 스타일은 일본을 제외하면 많이 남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아, 그런 올드 스쿨한 야마다를 제대로 혼내주는 김재웅. 마지막 덧걸이마저 실패로 돌아가면서 예, 결국 hammering으로 끝을 맺는 김재웅 선수입니다. 내용을 복기해보자면 김재웅 선수의 보완이 상당히 돋보이는 경기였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투 스트레이트 이후 타격을 고집하여 태클의 기회를 주던 김재웅이었으나 이번에는 펀치 대신 먼저 클린치 싸움을 걸어주었고 타이밍이 읽혔을 때도 빠른 sprawl 반응과 underhook으로 takedown을 막아냈죠. 관객들에게 화끈한 경기를 선사하기 위해 위험한 거리에서의 싸움을 선호했던 과거와 달리 일방적으로 이득을 취하는 운영 능력이 처음으로 나타났던 시합이었는데요. 반면 스탠딩 상황 자체가 케이오의 위기인 야마다에게는 takedown밖에 없었지만 타격 셋업 없이 들어가는 태클은 위협이 되지 않았고 주무기이던 발차기마저 전부 카운터에 당하면서 돌파구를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이 승리로 페더급 오 위에 안착한 김재웅 선수. 그는 다음 시합에서 원챔피언십 두 체급 챔피언 출신이자 마츠시마 코요미마저 보내버린 간판 스타 마틴 은구엔을 상대합니다. 그리고 김재웅 선수는 누가 봐도 은구엔의 승리가 확실해 보이는 시합에서 엄청난 upset을 만들어내는데요. 라이트 오버핸드가 특기인 은구엔에게 그림 같은 카운터를 터뜨리면서 겨우 일 라운드 만에 케이오 승리를 따냅니다. 특히 이 장면이 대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보통 오소독스에게는 오른쪽으로, 사우스포에게는 왼쪽으로 돌아 상대의 뒷손 거리와 멀어지는 것이 정석이지만 김재웅 선수는 오히려 상대의 뒷손 안으로 파고드는 경악스러운 작전을 선택했고 자신의 오른손이 은구엔보다 먼저 닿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이를 수행할 수 있었죠. 또한 뒷손에 대비한 머리 움직임과 작은 모션을 캐치하자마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스트레이트, 케이오를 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도박수를 둘 수 있었던 것인데요. 김재웅 선수가 어떤 각오를 가지고 링에 오르는지를 잘 알 수 있었던 시합이었습니다. 이렇게 마틴 은구엔이라는 대어를 낚아내고 타이틀전 도전자를 가리기 위해 중국의 탕카이를 만나게 된 김재웅 선수. 이번에는 자랑하던 스트레이트가 고스란히 카운터에 노출되면서 단 이 라브로 뼈아픈 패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다게스탄에서 날아온 무패의 신성 샤밀 가사노프를 상대하는데요. 차원이 다른 미는 힘에 대응하지 못하면서 초반부터 위기를 맞은 김재웅 선수는 세계 엠엠에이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다게스탄의 또 하나의 희생양이 되고 맙니다. 이렇게 이 연패를 당하면서 좋았던 분위기를 순식간에 그르치게 된 김재웅 선수. one side한 내용으로 자칫 좌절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는 사 주 만에 출전을 강행하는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페더급에서 체격이 작은 편이었던 그는 한 체급을 내리기로 결정하는데요. 상대는 원챔피언십 밴텀급 챔피언 출신인 케빈 벨링건. 사 연패 중이긴 하지만 결코 기량이 꺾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 평소처럼 압박해 들어가는 김재웅, two hook을 모두 걷어내고 체크 훅으로 응수하는 또 다른 무기를 꺼내듭니다. 평소처럼 스트레이트에 비중을 두는 게 아니라 two를 미끼로 주고 레프트 훅을 활용하는 김재웅. 동시에 two hook이 교차되는 순간 김재웅의 주먹이 먼저 닿는 영화 같은 장면이 연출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며 연패를 끊어낸 김재웅 선수, 스트레이트 이후 큰 궤적으로 치고 나가던 벨링건에 반해 two step으로 빠지면서 보다 간결하게 던진 리드 훅이 승부를 결정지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마틴 은구엔전에 이어 다시 한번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들어낸 김재웅 선수. 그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토 쇼코와의 시합에서 아쉬운 판정패를 당하는데요. 이로 인해 랭킹 밖으로 밀려나게 되었지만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아직 기회가 많이 남아있는 김재웅 선수인데요. 페더에서는 작고 밴텀급에서는 큰 다소 애매한 체격 조건이 김재웅 선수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원챔피언십에서 활약하고 있는 대표적인 한국인 파이터 투신 김재웅 선수와 야마다 테츠야의 경기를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실력에 비해 크게 알려지지 않은 김재웅 선수이지만 그의 경기를 하나라도 본다면 절대 팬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김재웅 선수의 매력인데요. 혹시 김재웅 선수에 대해 잘 모르신다면 각종 테크닉이 난무하는 최승우 선수와의 일, 이 차전과 창과 방패의 대결 그 자체인 정한국 선수와의 경기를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